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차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부등식이 무엇인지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부등식은 부등호를 사용해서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입니다. 이, 그러면 이러한 부등식들을 문제에서 활용을 할 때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알아야 할 텐데요. 따라서 부등식의 표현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네 가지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우선은 좌변의 A가 기준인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음과 같이 네 가지의 부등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의 경우에는 A는 B보다 크다 또는 A는 B 초과이다 라고 하고, 두 번째의 경우에는 A는 B보다 작다 또는 A는 B 미만이다 라고 하게 됩니다. 세 번째 경우에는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A는 B보다 작지 않다 또는 A는 B 이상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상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약속이고, 크거나 같다 라는 것은 큰 것도 되고 같은 것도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작지 않다라는 말은 작은 것이 아니다 라는 것으로, 방금 여기서 두 번째에서 A가 B보다 작다 라고 했었죠. 이 작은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이므로 같은 것도 되고 큰 것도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번째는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A는 B보다 크지 않다 또는 A는 B 이하이다 라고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이야기를 했듯이 초과, 미만, 이상, 이하는 우리가 이런 부등호에 대해서 약속을 한 것이므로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부등식에도 해가 있을 텐데요. 부등식이 참이 되도록 하는 미지수의 값을 부등식의 해라고 합니다. 방정식도 방정식이 참이 되도록 하는 미지수의 값을 방정식의 해라고 했었죠. 마찬가지로 부등식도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여기 있는 미지수는 x가 되겠지요. 그럼 부등식을 푼다 라는 것은 부등식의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부등식의 풀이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 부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등식의 성질은 부등식을 풀이하는 기본적인 원리가 되는 것이므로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이후에 부등식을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성질인데요. 이것을 수학적으로 풀이, 어, 표시를 해보면 A가 B보다 작을 때 어떤 수 C에 대해서 A 더하기 C가 B 더하기 C보다 작다 이거나 A 빼기 C가 B 빼기 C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전에 일 학년 일 학기 부분에 정수와 유리수 부분에서 나왔던 수직선을 이용하면 쉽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A가 B보다 작다는 것은 이렇게 수직선상에서 A와 B의 위치관계가 A가 왼쪽, B가 오른쪽에 있다는 것을 뜻하고요. 같은 수를 더했으므로 이렇게 똑같이 오른쪽으로 평행이동을 하게 되어서 두 수의 위치관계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게 됩니다. 두 번째로 같은 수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이 식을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평행이동을 할 텐데 이번에는 C를 빼었으니까 왼쪽으로 평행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서로의 위치관계가 전혀 변함없이 유지되게 됩니다. C가 만약에 음수인 경우에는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바꿔서 생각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수직선상에서 더한 것과 뺀 것을 서로 평행이동을 시키면서 이 성질이 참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양변을 같은 양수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성질이 있는데요. 이것을 식으로 쓰면 다음과 같이 A와 B의 대소관계가 A보다 B가 큰 경우에 어떤 양수 C가 존재해서 에이씨와 비씨의 대소관계가 그대로 되고 A 나누기 C와 B 나누기 C의 대소관계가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음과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C를 양변에 곱한 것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C를 양변에 나눈 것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C도 양수이므로 양수와 양수를 곱하면 양수가 된다는 사실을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정수와 유리수의 계산에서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한 바 있죠. 그 성질을 사용을 해보면 비 마이너스 에이에 C를 곱한 건 당연히 양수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것으로부터 우변을 전개해보면 비씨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고, 그러면 다시 한번 일 번의 성질을 활용을 하여 양변에 에이씨를 더해주면 에이씨가 비씨보다 작다는 사실을 이렇게 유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같은 양수인 C를 나눈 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세 번째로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양변을 같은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도 위와 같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A가 B보다 작다는 사실에서 다시 비 마이너스 에이가 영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C가 음수이므로 양수와 음수를 곱한 것은 음수라는 사실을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정수와 유리수의 계산 부분에서 설명을 한 바가 있죠. 그래서 그것을 사용을 해보면 B 빼기 A에 C를 곱한 것은 음수가 되고요. 이것을 전개를 해보면 비씨에서 에이씨를 뺀 것은 영보다 작게 되고, 따라서 다시 성질 일 번을 활용을 하여 에이씨가 비씨보다 크게 됩니다.
즉 c가 음수일 때는 이 부등호가 c를 곱한 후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의 부등식의 성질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룰 때는 등호가 없는 부등호를 사용을 하였는데요. 등호가 있는 부등호는 등호도 포함된 것이므로 마찬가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일 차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부등식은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식을 정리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부등호의 한쪽 변에 일 차식이 나타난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고요. 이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 아닙니다. 그러면 일 차 부등식을 어떻게 풀이하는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미지수항과 상수항을 부등호를 사이에 두고 좌변과 우변으로 분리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다음 네 개 중에 하나로 부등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양변을 a로 나누게 되면 위의 부등식들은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에는 상수만 남는 형태로 정리가 되게 되는데요. 이때 부등식의 성질의 두 번째, 세 번째를 활용하여 a를 나누어 주면 됩니다. a가 양수인 경우에는 두 번째를 활용하여 부등호 방향 변화가 없이 이렇게 되게 되고요. a가 음수일 때는 세 번째 성질을 활용하면 다음과 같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 채로 이렇게 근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복잡한 일 차 부등식의 풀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로 괄호를 포함한 부등식은 괄호를 풀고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풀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계수가 소수인 부등식은 양변에 십의 거듭제곱을 곱한 후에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계수가 분수인 부등식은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 후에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원이 일 차 부등식의 실생활의 활용 단원인데요. 활용 단원은 일 학년 일 학기 일 차 방정식의 활용과 마찬가지로 문제를 언어적으로 분석을 한 후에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구하려는 것을 x로 놓은 후에 문제의 뜻에 알맞는 일 차 부등식을 세우고 그 부등식을 풀어서 구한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됩니다. 이 단원도 일상의 이미지와 언어들을 수학적인 언어들, 언어로 해석을 하는 연습을 할 수가 있는 단원인데요. 일 학년 일 학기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단원을 참고하여서 이 단원은 스스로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일 차 부등식 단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